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예, 오늘은 강아지도 보험이 가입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보험업계에서 가장 큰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펫보험입니다. 펫보험이라 하면 우리의 이제 반려견, 강아지들도 보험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죠. 이 펫보험 같은 경우는 사람이 가입하는 실손 의료비 보험과 비슷한 형태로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의 일부를 지원한다라는 이야기고, 그리고 배상 책임까지 이렇게 지원이 되는데요. 자, 원래 기존에는 현대 그리고 삼성, KB 이렇게 세 회사에서 다루고 있었는데, 최근에 펫퍼민트 보험이라고 해서 메리츠 화재에서 출시된 것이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왜 이슈냐? 네, 첫 번째로는 이 강아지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슬개골이라는 그 질환이 있습니다. 뭐 다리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골절 같은 종류인데, 이런 것들도 보장을 한다라는 것은 이 메리츠가 최초라고 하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기존에는 원래 이 반려견 등록이 되어 있는 그 반려견에 대해서만 보험가입이 가능했는데, <clears throat> 메리츠화재에서는 그런 등록번호가 따로 없어도 펫보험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사실은 굉장히 기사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 도덕적 해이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등록번호가 없다면 강아지라든지 이런 것들 바꿔치기 해서 쉽게 돈을 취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조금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 반려견 등록하는 반려동물 등록번호가 없는 반려견이 사실 70%, 77%, 70% 이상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은 등록을 안 한다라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은 펫보험 가입을 못하느냐? 네, 기존엔 못하게 됐었는데 메리츠화재에서는 그런 반려견들도 인수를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동물병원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반려견들이 옵니다. 그리고 한 번 이 질환이 생기면 그걸로 인해서 정기검사, 정기검진 그런 걸로 갈 때마다 한 달에 10만원, 20만원 이렇게 나가는 돈들이 굉장히 부담이 된다라고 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 펫보험 좋게 좋은 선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시행된 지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펫보험들이 분명 문제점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반려견주분들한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 되고, 특히 이 메리츠화재 같은 경우는 제휴병원이 있어서 보험금 청구하거나 이럴 때 견주분들이 딱히 뭐 하실 게 없어요. 병원에서 알아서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동물병원이 제휴병원이다 라고 등록되어 있는 제휴병원이다 라고 하시면 이 메리츠화재 펫퍼민트보험, 펫보험 가입하시는 것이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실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가보면 더 많은 자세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상해 같은 경우는 즉시 보상, 뭐 질병은 30일 면책 기간에 두고 보장을 해주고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금액도 사실 그렇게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에요. 킬로그램 그리고 품종에 따라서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그 보험금, 보험료 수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혹시나 더 궁금하시거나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홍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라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품종에 따라 그리고 킬로그램, 믹스견들은 킬로그램에 따라서 그 보험료가 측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설계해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고, 네, 핸드폰 번호도 여기 밑에 써져 있으니까 알려주시면 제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